넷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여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처음과 끝이 되시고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였지만 우리 가운데 우리를 사랑해 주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귀한 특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이곳에 홍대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한마음으로 나아가 찬송하며 예배하오니 이 시간 친히 우리 하나님 이 자리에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찬송 부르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리고 오장 찬송을 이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교독문 사십삼 번 시편 구십구 편 말씀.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받기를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시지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앉아주십시오. 이 시간은 찬송 구십일 장 찬송 부르신 후에 전성일 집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